네, 반갑습니다. 코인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 일단 넥스페이스 좀 물려 계신 분들만 오늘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진짜 오랜만에 넥스페이스 영상 찍게 되는데 어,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마지막 방법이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이렇게 영상 클릭한 것 자체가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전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저희 구독자분들께 공평하게 기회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발 현명한 판단하시길 바라시면서 다시 우리 넥스페이스가 시세가 좀 끌어올라와 주려면 여러분들 뭐가 있어야 되죠? 자, 기본적으로 이게 매수세를 한 게 있어야 돼. 근데 이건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재당 측에서 시동이란 걸로 좀 걸어줘야지 개미들이 올라탈 수 있는 발판이 완성이 됩니다. 자, 여기서 말도 안 되는 호재거리를 또 띄우면요, 거기에 또 속아서 개미들이 또 올라타요. 학습이 안 된 건지 모르겠지만, 자, 이 고점에 여러분한테 물량 그대로 덤핑한 다음에 어떻게 그대로 떡락을 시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마지막 방법이 될 건데 잘 보세요. 한번 떡락 되기 시작하면 또 그 다음부터 매집 기간이 삼에서 오 년입니다. 자, 여러분들 세력들이 나가는 선상을 여기라고 칠게요. 자, 여기를 머리 부분이라고 칭했습니다. 여러분들 언제 나가고 싶어요? 마음 같아서 저 위에 정수리 부분에 나가고 싶겠지만 내가 무조건 최고가에 팔 거야. 이 자체가 진짜로 위험한 착각이에요, 여러분들. 자, 이거 하지 마시고 어떻게 나가냐. 여러분들이 세력들 아래서 어깨 정도 부근에 나가는 게 가장 합리적이겠죠. 자, 그러려면은 머리 부근의 금액을 산출해낸과 동시에 오차 범위를 계산해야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놈의 넥스페이스의 어깨 부근의 매도 타점이 얼마인지를 발생시키는 게 현 시점에서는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어려운 일이고, 자, 오늘 영상을 찍은 이유가 딱 이거인데, 자, 넥스페이스 잘 보세요. 시동이 걸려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어야 된다고? 어, 매스컴도 있어야 된다고. 자, 이미 여러분들 이거 같은 날로 싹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정이 생각보다 여러분들 가까이 와 있더라고. 일정이 생각보다 가까이 와 있어요. 자, 지금부터 제 영상에서 다 필요 없고 요것만 딱 기억을 하세요. 제가 네모 그리고 있죠. 딱 여러분들 이것만 기억을 하시면 되시는데, 오늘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 어깨 부근의 매도 타점이 얼마인지를 그대로 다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근데 다만 걱정인 게 뭐냐. 제가 저번에도 다른 종목 방송하면서 자, 이 금액을 제가 그냥 필터링 없이 탁 말했더니 어떻게 됐죠? 바로 유튜브 측에서 채널에 제재 들어오더라고. 어, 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나 방법 있긴 한데 나 진짜로 물려있어. 나 너무 간절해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방법을 좀 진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상황이 상황인지라 어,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 어, 자, 대신에 지켜야 될 거, 넥스페이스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게요. 넥스페이스에 대한 질문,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좀 배제해 주시는데 이분들 무조건 탈출을 잡아드려야 되는데, 자, 저한테 내기라고 간단히 보내주세요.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매도 타점만 딱 알려드릴 거예요. 일정하고. 자, 티키타카 할 필요도 없어, 서로. 잘 보세요. 아래 번호 내기입니다. 자, 혹은 나는 뭐 번호 외울 상황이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영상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하나 달아둘게요. 어, 문자 보내기 링크 이거 이용해도 여러분들 진짜 편할 겁니다. 잘 보세요. 차트가 기습적으로 치고 올랐다가 내리 꽂을 거라고. 기습적으로. 어, 근데 여러분들이 너무 위에다 걸 필요 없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려요. 그렇다고 너무 낮게 걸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자, 여러분들 정확히 이 어깨 금액에다가 매도 예약만 함으로써도 충분히 나갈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어, 제가 근데 지금 이 금액이 얼마일지 모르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이 금액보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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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금액입니다. 이 매도 타점 자체가. 자, 제가 지금 이렇게까지 떠먹여 드렸는데도 난 괜찮아 라고 하신 분들 어쩔 수 없지. 여러분들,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예요. 자, 이런 분들 조만간 아래에서 위를 쳐다보면서 와, 나도 매도 예약이라도 한번 해볼 걸. 매도 예약이라도. 자, 어, 어려운 일인가요? 돈 드는 일이고. 제 영상 초반에 뭐라고 했죠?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 드린다고 했죠. 자, 전 충분히 드린 것 같고, 여러분들 어, 이 금액에 매도 예약하신 분들은 이번 넥스페이스에서 단연컨대 빠져나오게 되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분들이 지금 현재 상황에서 어디로 시선을 돌리는 게 가장 맞는지, 자, 이 부분까지 팩트체크를 좀 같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였죠, 여러분들? 무조건 정보하고 타이밍이라고요, 여러분들. 자, 지금 어, 대량 buyback을 준비 중인, 자, 이 많은 buyback을 그리고 통째로 소각하겠다는, 자, 이러한 걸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도 존재합니다. 자, 코인 호재 중에 가장 큰 호재가 buyback하고 소각 이슈거든요. 자, 우리 말하는 흔히 코인 졸부라고 있죠. 자, 정확히 이 시기 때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안 되란 법도 없습니다. 자, 정확히 일정이 이미 나와 있어요. 자, 제가 여기서 이거를 그대로 노출 못하는 건 좀 이해해 드리는데, 이때부터 아마 buyback 시작이 될 건데, 여러분들 기존 buyback 같은 경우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를 여러분들이 미리 좀 알아야 돼요. 어, 도대체 buyback이 도대체 어떤 거인지. 자, 여러분들 어, 재단 측에서 자기 어, 코인을 사서 그대로 소각을 시킨다는 거는 호재 중에 호재인 거고, 자, 재단 측에서 실제 공식 문서까지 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지금 영상 보시는 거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정말로 우연 아닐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어, 이런 정보와 타이밍을 알면서도 그냥 지나치시는 게 더 위기일 수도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이것을 보고 가는 거고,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죠. 계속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겠다. 자, 저한테 여러분들한테 퍼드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제가 다 쫙쫙 빼서 퍼드린 것 같습니다. 그죠? 이 기회마저 여러분들이 놓치신다라면은 안 되는 거고, 특히나 아까 좀 물려있는 종목들, 자, 그런 종목은 고르지 말라는 거예요. 어떠한 정보가 준비가 되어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골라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할 수 있어요. 정말 안전하게 잘할 수 있으니까 제발 여러분들이 이런 여러분한테 왔던 기회를 발로만 안 찼으면 좋겠습니다. 자, 집중해서 어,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또다시 좋은 정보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방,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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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올리면은 세네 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영상 하나 찍는데. 자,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 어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자, 이런 건 조심해라, 저런 건 괜찮다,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 어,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 어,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어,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